자, 계속해서 이 시간에는 지금 일반 동사의 두 번째 시간이죠. 일반 동사의 첫 번째 시간에 뭐 배웠습니까? 일반 동사의 의미하고 뭐 형태, 그거에 대해서 배웠었죠. 그럽니까? 그러죠. 자, 그러니까 일반 동사의 의미, 형태, 그다음에 일반 동사, 그다음에 일반 동사의 무슨요? 현재형, 그다음에 일반 동사의 3인칭 현재형. 3인칭 현재형이 어쩐다겠어? 주어가 3인칭이고 단수일 때 동사에 뭐가 붙는다? S나 ES, S나 ES가 붙는다고 그 이야기를 했었죠. 자, 여기서는 지금 현재 자, 일반 동사 2강에서는 과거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그 문장의 시제가 현재인지 과거인지 알으려면은 그 문장에 뭘 보라고? 동사를 보면 돼. 동사를. 동사의 시제가 뭐야? 과거형이면 그 문장 자체가 과거형이 된다. 그래서 그다음에 그래서 일반 동사의 과거형의 규칙 변화는 어떻게 만들고 불규칙 변화는 어떻게 만든가? 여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하겠죠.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는 규칙 변화라고 나왔잖아. 규칙 변화. 이 규칙 변화라고 해가지고 그냥 일반 동사의 과거형의 대부분은 일반 동사 과거형을 만들 때 대부분의 동사에 뭐야? 원형에다 ed만 붙여버린다 그 말이야. 원형에 ed 붙여버리면 cleaned, helped, opened, started, talked, visit 이렇게 ed를 붙여버린 경우가 대부분의 동사라는 이야기야. 그런데 여기서 e로 끝나잖아. 끝에가 이렇게 e로 끝나잖아. e로 끝나면은 일반적으로 ed가 붙어야지 뭐가 된다? 과거형이라는 이야기야. 근데 e가 있는데 ed를 또 쓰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끝에가 e로 끝났을 때는 그냥 뭐만 써줘? 여기서처럼 d만 써주면 된다는 이야기야. Liked, lived, loved, moved, danced. 이렇게 d만 써주면 돼. 그 다음에 모음 플러스 y, A, O, A, E, R, O, U, E, R, O, U. 자, 이렇게 모음 뒤에다 Y, E, 모음 뒤에다 Y가 버리면 그냥 그대로 뭐만 써? ED만 붙여버리면 된다. 그 말이야. 이 모음 뒤에 Y면 그대로 ED. 그 다음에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그러니까 모음 하나, 자음 하나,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이렇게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일 때는 단자음, 자음을 하나 더 쓰고 ED. 자음을 하나 더 쓰고, 자음을 하나 더 쓰고 ED를 써라. 그 말이야. 자, 규칙 변화 봐보자. 그래서 청소했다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청소했다는 cleaned가 되겠지. cleaned. 그지? cleaned가 되겠고, 공부했다. 이 studied. 이 studied. 자음 플러스 y는 이 자음 플러스 y는 i로 고치고 ed로 고친다는 거. 이건 알겠죠? Y로 고치고 ed. 멈췄다는 stop인데 stopped가 되겠지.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니까 자음 하나 더 붙이고 뭐가 되겠어? ed, stopped 이렇게 되겠지. 자, 그리고 여기 뭐 발음 정도는 그냥 한번 얘가 she가 얘가 들어가, she가 얘가 들어가는데 좀 못하가 있습니다. She 길게 늘어뜨린 거 she, 이 she 알겠죠? 이거 한번 그냥 그대로 한번 읽어보시고, 자, 불규칙 변화를 봅시다. 어떻게 보면 불규칙 변화가 어떻게 보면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겠죠. 왜? 이것들은 암기를 하셔야 되니까. 암기를 하셔야 되니까. begin의 과거형이 began이지. Began이지. Buy의 과거형은 뭐야? Bought잖아. Bought. 그지? Buy의 과거형은 bought고 그 다음에 do의 과거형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Did가 되겠지. Did. 그러지? 그 다음에 eat의 과거형은 ate가 되겠고 ate. 그 다음에 find의 과거형은 found가 되겠죠. Found. 그 다음에 get의 과거형은 뭐가 돼? Got이 되겠죠. Got. 그러죠? Go의 과거형은 went죠. Go의 과거형은 went. Have의 과거형은 had가 되겠고, 그 다음에 lose의 과거형은 lost가 되겠고, 그 다음에 make의 과거형은 made가 되겠고, meet의 과거형은 met이 되겠고, 그지? learn의 과거형은 ran이 되겠죠. ran. Sing의 과거형은 뭐요? Sang이 되겠죠. Sang. Sit의 과거형은 자, sat이 되겠고, swim의 과거형은 swam이 되겠고, take의 과거형은 뭐야? Took이죠. Took. Take의 과거형은 took이고, write의 과거형은 wrote가 되겠죠. 예. 자, 이 불규칙 변화 같은 경우는 어찌해야 돼? 외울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야. 이 불규칙 변화 같은 경우는 외워두셔야 한다는 이야기야. 근데 이제 주의할 때, 자, lie하고 lay, lie. 자, 요 lie란 단어가 있는데, 이게 눕다, 놓여 있다, 그 말이지. Lie의 과거형은 lay고, lie가 거짓말하다 할 때는 뭐가 된다? Lied가 된다는 이야기야. Lie의 거짓말하다 할 때는 lied. 그 다음에 눕다, 놓여져 있다 할 때는 lie, lay가 된다. 그 말이야. 자, 예문 한번 봅시다. 예문 한번 봐봐. 예문 보면 I blank to 대한 elementary school 다녔다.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 Went가 되겠지. Went 다녔다니까 시제가 과거가 돼야지. 자, mother blank spaghetti for dinner 만들어 주셨다. 그러니까 무슨 시제가 와야 돼? 과거형이니까 made가 오겠지. Made가. 그러지. 자, 지금 현재 불규칙 변화에서 여기는 어쩐다? 아까쯤에 현재형하고 과거형이 다른 경우고 현재형과 과거형이 같은 경우다 이 말이지. Put, put, cut, cut, read, read. 요거는 어쨌든 스펠링은 같은데 발음만 다르다. Read, read 이렇게 되지. Read, read.
cost, cost. B형이 된다. hurt, hurt. 알겠죠? 예? 현재형과 과거형이 같은 동사 형태다 그 말이야. 예? 자, I 놓았다니까 뭐가 되겠어? I put. 예, 놓았다. 이거 과거형이라는 이야기야. 과거형. 그 다음에 읽었다가 뭐가 되겠어? 자, she read가 되겠지. read. 자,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봐보자. 여기서 하나 봐봐. 여기서 이게 read인지 read인지 어떻게 알아? 여기서 이게 read인지 이게 read인지 read인지 왜? 스펠링은 똑같잖아. 그럼 이게 read인지 어떻게 알아? 자, 봐봐. 자, 봐봐. 여기서 이게 만약에 현재형이라면 she가 몇 인칭이냐? 3인칭이지. 단수지. 3인칭 단수니까 이 read가 뭐가 붙어야 돼? S가 붙어야 된다는 이야기야. 이게 단수고 현재형일 때는 S야. 그러니까 S가 안 붙었단 말은 무슨 형이야? 과거형이다 그 말이야. 다시 한다. She가 3인칭 단수고 동사가 현재형일 때는 어쨌든 S가 붙어야 되겠잖아. 근데 S가 안 붙었단 말은 이게 무슨 형이다? 과거형이다 그 말이야. 자, 여기까지 불규칙 변화까지 해가지고 이 일반 동사의 현재형, 과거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